안녕하세요. 두 번째 영상이네요. 자, 오늘은 제가 걸어서 아이콘시암을 가고 있는데요. 호텔에서 걸어서 한 십 분 정도 거리여서 일단은 나와봤는데 너무 덥더라고요. <laughs> 여러분들은 절대 걸어가지 마시고 편안하게 택시나 툭툭이 타고 가시는 거 추천합니다. 자, 일단 아이콘시암은 워낙 많이 들어보기도 했고 많은 분들의 영상에서도 소개가 됐었는데, 일단 제가 느낀 거는 우리나라에 있는 더현대나 뭐 다른 큰 백화점들, 어, 크게 다르지 않더라고요. 좀 특이한 거는 백화점 안에 차를 판다는 거. 포르쉐도 있고 왼쪽으로 보면은 마세라티도 있어요. 방콕은 일 년 내내 덥기 때문에 이렇게 로드 매장보다는, 어, 쇼핑몰이나 백화점 형태로 대부분 돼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명품관이고요. 화려하긴 하더라고요, 정말로. 그리고 여기는 숙시암이라고 해서 야시장 컨셉으로 음식들을 파는 이제 푸드코트 같은 곳이고요. 네, 여기도 되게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꾸며놨어요. 여기에 맛집이 팁사마이라고 해서 팟타이 유명한 곳이 있는데, 어, 저는 이날 똠양꿍이 땡겨가지고 네, 똠양꿍을 먹으러 왔고요. 아, 새우 큰 거 보세요. 정말 맛있었어요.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천장에서 분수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어, 되게 멋지죠? 그리고 밥을 먹고 한층 올라가서 여기는 스타벅스 있는 루프탑이고요. 스타벅스는 가격이 거의 우리나라 한국보다 더 비싼 것 같아요. 굳이 뭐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마시진 않았고 이렇게 루프탑만 구경을 좀 하고 왔습니다. 네, 뭐 여기만 가셔도 뭐 굳이 다른 루프탑 안 가도 될 정도로 네, 영상에서 보는 것보다는 실제로 가보시면 좀 더 탁 트인 야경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일단 여기도 강을 끼고 있어서 야경이 이쁘죠. 자, 이제 제가 그 다음으로 옮기는 곳은 노보텔 실롬이라는 곳이고요. 혼자 쓰는데 이렇게 넓은 객실을 주셔가지고 네, 또 이렇게 오만 원대로 정말 큰 스위트룸에 혼자 쓰게 됐어요. 네, view는 뭐 그냥 city view고요. 네, 객실도 아주 크고 욕실도 아주 넓어가지고 욕조도 이렇게 컸는데 한 번도 쓰질 않았네요. 네, 혼자 쓰기에 정말 넓고 쾌적했어요. 노보텔은 뭐 우리나라 서울에도 여러 군데가 있어서 아마 친숙한 브랜드일 거예요. 보통 서울에는 이십만 원 정도 하는데 여기는 뭐 사분의 일 가격으로 이렇게 루프탑 수영장도 있고, 네, 뭐 굉장히 시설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랩이라는 배달 어플로 시킨 저녁이고요. 정말 싼 금액으로 두 가지 음식, 팟카오 무쌉이랑 팟풍 파이댕이라는 요리를 시켰어요. 네, 모닝글로리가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꼭 드셔보세요. 자, 그리고 저는 저녁을 먹고 뭘 할까 하다가 유명한 카오산 로드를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배를 타고 갈 수 있고요. 자, 저는 사톤 피어라는 선착장에서 배를 탔는데 우리나라로 치면은 급행 같이 어, 정류장을 좀 덜 들리는 게 삼십 바트 하고요. 기본 배는 십육 바트였어요. 십육 바트면은 한 육, 육백 원 정도? 네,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배를 타고 이렇게 교통체증을 피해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왓아룬의 야경도 보이고요. 보통 왓아룬을 보면서 밥 먹는 곳들이 아주 유명한 맛집들이 많은데 가격대가 거기는 꽤 있죠. 예약하기도 힘들고. 어, 그냥 왓아룬만 볼 계획이시면은 배 타고 가시면서 <laughs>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바람이 많이 불어서 배 타고 다니는 거는 굉장히 시원했고요. 자, 이렇게 멋진 왓아룬의 풍경을 보고 카오산 로드에 도착했습니다. 네, 배에서 내리면 얼마 안 가서 이렇게 카오산 로드가 있고, 여기는 아주 유명한 더 원이라는 바죠. 그리고 제가 도착한 시간 일곱 시 정도였는데 아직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람부뜨리 거리라고 해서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 신사동 가로수길 같은 좀 더 거리가 이쁜, 네, 그런 곳이고, 자, 다음날 아침이 돼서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네, 호텔 조식은 뭐 어딜 가도 비슷하죠. 뭐 커피랑 빵이랑 음료수, 과일들이 있고요. 여기는 좋았던 게 그래도 즉석 요리 코너가 있어서 뭐 오믈렛 같은 계란 요리랑 쌀국수도 즉석에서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뭐 다양한 음식들이 있고요.
사실 뭐 이런 음식들을 다 먹어보긴 힘들죠. 네, 그래서 저는 주로 과일이나 채소를 좀 좋아해서 네, 과일하고 채소 위주로 좀 담아왔어요. 그리고 밥이랑 마사만 커리가 있어서 네, 커리도 좀 가져왔고요. 여기 수프가 진짜 맛있더라고요. 트러플 스프인데 생각보다 트러플이 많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쌀국수도 한 그릇 먹었고, 그리고 후식으로는 요거트를 먹었죠. 이렇게 쌀국수도 즉석으로 만들어주니까 어, 밖에서 파는 것만큼 맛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자, 저는 아침을 먹고 왓아룬으로 갑니다. 자, 어제도 배를 타고 카오산 로드로 갔었는데 어, 이날도 날씨가 너무 좋아서 좀 쉴까 하다가 일단 밖으로 나왔어요. 네, 이번에도 배를 타고 왓아룬으로 갑니다. 참 이렇게 배를 타고 다닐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관광도 하면서 기분도 탁 트이고, 네, 이렇게 양쪽의 경치를 보면서 배를 타고 왓아룬으로 가고 있어요. 자, 저 멀리 왓아룬이 보이네요. 어제는 해가 질 때 갔었는데, 자, 이번에는 아침 여덟 시에, 네, 좀만 지나도 엄청 더워지기 때문에 아침에 조식을 먹고 바로 나왔습니다. 네. 근데 아침 여덟 시에 갔는데도 엄청 더웠어요. 진짜 조금만 걸어도 막 땀이 저절로 날 정도로 너무 더워서, 어, 방콕 여행을 계획 주신, 계획 중이신 분들은 너무 사원이나 왓아룬이나 이렇게 야외에 있는 곳들을 일정에 너무 많이 넣으시면은 아마 힘드실 수도 있어요. 야외 한 군데 했다가 그 다음에 실내로 가서 좀 쉬다가 다시 또 야외로 가고, 이렇게 일정을 넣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거의 체감 온도가 제가 날씨 어플을 보니까 사십사 도, 사십오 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자, 이렇게 왓아룬에 도착을 했는데, 아, 네, 여기는 정말 볼만합니다.
새벽 사원이라고 하죠. 네, 아주 웅장하고 또 가까이서 보면은 엄청 정교하게 만들어 놨어요. 음. 여기는 뭐 종교 상관없이 이런 건축물은 한 번쯤 보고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치만 오실 분들은 꼭 아침 일찍 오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예, 그늘이 많이 없기 때문에 더위 먹을 수도 있습니다. 저도 여덟 시에 갔는데도 엄청 더웠어요. 자, 왓아룬을 보고 와서 저는 스푸파, 백종원 선생님이 나온 스푸파의 유명한 맛집인 짜런생 실롬의 족발덮밥을 사왔어요. 네, 이렇게 수고로 포장도 해주고요. 사와서 저는 숙소에서 맥주와 함께 먹고 있습니다. 살이 정말 연해서 살짝만 대도 다 으스러질 정도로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자, 제가 벌써 방콕에 온 지도 사 일 정도 됐는데, 네, 일단은 뭐 일정이 급하지 않다 보니까 좀 쉬면서, 네, 그동안 쌓여있던 스트레스도 좀 풀고 호캉스도 하면서 쉬면서 천천히 여러 군데를 다니고 있어요. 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